오늘 영의 양식 시편 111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입니다. 훌륭한 지각이란 말, 한자로는 알지, 깨달을 각자를 사용합니다. 무엇인가를 보고 듣고 배워 알아서 제대로 깨닫는 것, 이것을 지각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훌륭한 지각이란 다른 이들보다 깨닫는 능력이 탁월한 것입니다. 배우고 익힌 것들을 통해 응용할 줄 아는 능력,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적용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을 훌륭한 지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통찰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 훌륭한 지각, 깊은 통찰력을 갖게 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께서 지키도록 명령하신 계명을 지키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바로 통찰력을 갖는 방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시편 기자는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입니다. 두 가지 면에서 그런데요. 이 시편을 기록한 시기가 어느 때인지는 알 수 없지만 매우 뛰어난 지혜자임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한글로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원어에서 보면 이 시는 히브리어 알파벳 22자가 시행의 첫 글자로 시작되는 정교한 히브리어 알파벳 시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14개의 글자가 가부터 하까지 시행 하나씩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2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진 시, 그 첫머리에 히브리어 알파벳이 순서에 맞춰 들어가서 만들어진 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 열정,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없다면 이렇게 시를 만드는 것이 가능할까요? 시인은 그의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최선을 다해 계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훌륭한 지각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시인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먼저 2절 말씀을 보니까 시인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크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데요? 4절 말씀을 보니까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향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과 섭리, 때를 따라 도우시고 돌보시는 은혜, 악인들에게 내리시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특히 시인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라고 표현한 것은 곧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위해 하신 일이 한두 번으로 그치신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5절 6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열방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만나를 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백성을 품에 안아주시고 대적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들을 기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그것을 깨달아 알기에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입니다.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는 진실과 정의가 있습니다. 7절 말씀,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아멘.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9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의, 법도를 제대로 적용하면 택함받은 백성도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시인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도 영원한 형벌 가운데 던지신다 해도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 없음을 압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을 속량하시고 조상 때 시작된 언약을 영원히 세우십니다. 시인은 이것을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최선을 다해 계명을 지키는 자였기에 훌륭한 지각을 주셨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는 저와 믿음의 가족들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키기 위해 수고하는 모습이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께서 지혜를 주시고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